원래 재생은 가스테누몰 필요해서 안 만들라 했는데 딥다크 시티에서 다 먹었어.
와, 근데 여기 올라오니까,
재생 써도 돼.
올라오니까 좀 간지나는데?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켜, 켰어, 켰어.
확인.
힘에다가 재생에다가 화염 하나씩 빨고.
화염저항이 필수야.
김화저 재생.
재생은 나중에 어...
그, 잿더미 던지면 되거든요. 그냥 저, 던지면 돼요, 저한테.
아니야, 우클릭 하면 돼, 우클릭. 우클릭 하면 돼, 우클릭.
아니, 내가 깨우게.
어, 좋는데?
예, 던지면은 저한테 알아서 들어와요.
들어갔네.
피하세요.
오, 온다, 온다, 온다.
자, 이그니스 도전.
최강의 보스다. 얘 그냥 세 명이서 말뚝들을 박아서 그냥 삼십 분까지 되고,
야, 일단, 피 다시면 말하세요.
우와, 뭐야. 뭐, 뭐 먹고 불타는 낙인. 뭐야.
그리고 얘 패턴 중에 그
갈리는데?
패턴이 있는데 보라색을 장사하면
저, 방패, 저건, 어,
이거 지금 파량, 와,
조심하세요.
내가 봤을 때 안 많이
아픕니다.
이거,
아, 바보야.
아니, 저렇게, 저, 저렇게 세단 말이야?
예, 얼른 오세요.
뭐야. 어? 아까 분명 찍었는데? Waypoint? Waypoint가 왜 안 뜨지?
그, 넘기셔야 있을 거예요.
영혼의 엔더.
야, 빠진다.
지앱 십사 네더에서 엔더. 영혼의 되는, 어? 왜 영혼의 되는 것밖에 없지, 엔더하고? 뭐야.
옆으로 쭉 넘겨봐요.
다음.
아, 다음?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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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아,
버틸만 하냐?
아, 또 없어. 아,
어, 근데 아무 생각 없이 딜 넣고 있다가 그냥 그대로 죽어버리네.
피 관리해 주셔야 합니다. 안 하면 안 돼요.
아, 진짜, 이렇게 세구나.
예, 엄청 세요. 무빙 안 치면 죽습니다. 야, 피하고, 고맙다. 아,
한테
별세님 빠지세요. 체력 없어.
우와, 우와우.
어, 이거 소각자.
오, 씨. 살벌하네, 페이지.
예, 간다. 야,
이 땅바닥으로 가있어.
올라가는데 좀 걸려요. 자, 잡고 있으시면 됩니다.
근데 이거 금방 녹는데? 뭐, 뭐지? 생각?
미리 세요.
내가 잡은 거야.
오, 꺼져버린 불꽃.
잡으면은 내 손, 내 손에 있는 거 이거. 주개를 주개가 나와.
뭐, 이, 이게. 음,
어떡할래? 한 마리 더 잡아? 아님 뭐.
한 마리 더 잡아야 소각자 나오지.
비켜.
역시 생각보다 얼마 오래 안 걸린다.
비키세요.
야, 혼자서는 야
있는데.
예, 그렇게 안 걸려요.
삼십 분 걸려 이거. 야, 혼자 잡으면 개오래 걸려 이거.
아, 그래? 지금 다굴 치니까.
세 명이라. 그리고 부셔갖고
어그로 저한테 끌려, 끌려있으니까
가라, 가라, 가라. 아우. 어, 뭐야, 이거.
아 맞아. 이게 바닥 부셔가지고.
한 명 체력 없으면 빠지는 식으로 할
어, 깜짝이야.
내가
겁니다.
한 입 먹고, 그래도,
나도 뭐
피가 반피니까, 땅 한 입 먹고. 우와, 피가 뭔, 한 번에 이렇게 쭉쭉 내려가네.
대나마까지 녹는다 이거.
내려갑이 있어도 이건 근데 너무 데미지가 센, 데미지가 좀 많이 세구나, 내려갑이 있어도. 이 정도의 보스 체급이었어.
어, 그리고 나도
아니,
네, 치고 빠지고.
내가 이게
꽤 강하구나, 너. 오!
그 조심하세요.
넌 벗어날 수 있다. 뭐야,
그거 잡히면 거의 체력 없으면은 한 방에 간다고 보시면 돼요.
이야, 한 번 물리니까
내가 방어력도 깎아버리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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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빠져, 빠져. 너 체력 없잖냐.
너무 많은 거야.
빨리, 빨리빨리 올라가, 빨리빨리 올라가. 아, 저 거품, 물약을 다 먹어버렸네. 물약이 없네. 두 번 죽어버려가지고. 물약 없이 싸우지 뭐, 이렇게. 물약 없어도 할만하겠지.
살만 안 해요.
어? 와,
빠지세요, 빠지세요.
와, 뭉치가 군대 맞았다고, 씨. 한 칸 돈까지 달아?
아군 포격을 좀 꺼든가 해야겠다, 이건.
어, 바이야. 어, 살짝 피 좀 채우고 와야겠다.
와이!
어, 어? 잠깐만. 와, 진짜 이 정도로 세다고. 말이 안 되네. 어, 쟤 피 찬다. 쟤 피 왜 차니? 아닌가? 피 차는 걸로 같은데.
피읍이에요, 저거.
일단은 상태를 빨리
야, 얘 픽파이트가 없으면 진짜 힘들긴 하겠다.
에픽파이트 있어도 힘들어요, 이거. 어, 비켜요, 비켜요, 비켜요.
와, 씨, 오자마자 안 돼, 오자마자 안 돼.
천천히 해야 돼. 나 가고 있어.
한번, 오, 쉣.
그, 비키세요, 비키세요, 비키세요. 야, 비켜.
올라갈 수가 없네.
어, 어 뭐야.
지금 채우고 올라가야겠다.
상태가 있어.
야!
아, 근데
에센님한테 원거리 무기 좀 쥐어줘야 할 것 같긴 하다.
너무 빡세다, 게임이. 이게 왜 점점 피가 풀피로 올라가는 것 같지?
기분 탓 아십니다. 맞아요.
음, 음. 어, 뭐야. 끌, 끌려갔네.
끌려가는 거 조심하세요.
와, 와.
야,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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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체력 회복하고 와.
방금 먹고 빨리 체력 좀 회복.
아우.
에이,
백센님은 웬만해서 가, 가까이 가지 마세요.
이견이, 이, 이, 와, 근데 안 죽네. 엄청 안 죽네. 아, 아까는 되게 빨리 죽었던 것 같은데.
와, 뭐, 먹을, 뭐 먹을 게.
심포션이 있어야 이게 빨리 죽어요, 얘가.
와, 뭐야.
야, 빠져. 너 체력 없잖아. 안 되겠다.
나 체력 관리 내가 지금 잘하고 있어.
그 비키세요, 별세님.
에헤이, 모르겠다. 그냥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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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근데 끌려가는, 끌려간 건 좀 도망갈 수 없네, 끌려가니까. 끌려가고 그냥 죽더라도 그냥 갈아야겠네.
못 가라.
그냥 끌려가고 죽더라도 갈아야 될 것 같은. 어이쿠? 빨리 올라가, 빨리 올라가.
아, 역시 이그니스 세긴 세.
그래도 지금부터는 피가 안 차는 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내가 지금 회피를 안 맞았어.
아, 피 차네?
계속 탈 거야, 이거.
안 차는 게 아니구나. 이게 뭔지. 아니, 뭐, 한 대 때리자 죽은, 한 대 때리고 죽은 건 뭐야, 이게. 와, 내, 네더갑바 피단다.
막아주고, 막아주고, 다시 막아주고, 이거 나 받을 쏠게 딜해.
아,
저런.
아,
올라가는 중, 올라가는 중.
와, 소각전 죽었다, 이거.
야, 역시 너도 이그니스 두, 두 명을 못 버티는구나.
와, 뭐야, 이거. 한 번 끌려가니까 죽어버렸네.
야, 뭐해, 덤벼.
아, 이제 한 번 죽었어? 이그니스 지금까지
어, 알아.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올라와. 올라가, 빨리. 피 채운다.
그러니까 주변에 플레이 없어가지고 피차. 근데 삼 페이지라 다행이야. 방패는 다 깨놨어, 우리가. 스태미나가 없다.
와, 뭐야. 피 그 사이에 삼, 삼분의 일까지 올랐네.
별세님, 그냥 내려가세요. 그냥 내려가세요. 때리지 마요.
음, 일단,
한 번 더 소각전.
야, 잡나?
와, 오, 분명 날라갔네.
아, 이거 누구야?
짜! 빨리 와!
와, 이거 쉽지
빨리 와! 나 피 없어!
아, 누가 이거 뒤에다가 깔아놔서 그래, 이거.
최대한 도망다녀 볼 테니까 빨리 와봐.
계단 올라가는 게 좀 시간이 좀 걸린다.
아니, 지하 일 층에 깔아놨어. 너무 멀어. 먼저 와.
달러 가자, 톱니바퀴.
아, 뚫렸다. 뭐였냐?
어,
피 많이 없어.
뭐지? 아니, 한 대 맞고 죽어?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아니, 진짜 한 대 맞고 죽는 게 레전드다. 죽음을 좋아하는지. 그거다.
아우, 처음 써보네.
토템이다, 토템. 음, 음, 음,
얻어놔서 다행이다. 좋다! 좋다.
음.
좋다. 좋다. 이그니팀 지우개 세 개.
아, 이거 누가 netherrack 깔아갖고 다 구르기 못하고 죽었어. 구르기 눌렀는데.
그래. 아, 힘들다.
어, 야,
힘들다, 힘들어.
야, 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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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
아,
어,
뭐야, 이거.
이거 캡시다.
그리고 요 은은의 교석 깨면은 상자 있다. 네더라이트 두 개.
아, 금밖에 안 돼.
내가 먹었다.
곡괭이가 없네.
야, 힘들다. 다음 회, 다음 회차는 좀 찾아가지고 오자.
이제 찾는 거에서 체력이 너무 많이 빠졌네.
얘는 근데 왜
예.
아니야, 얘는 오래 걸려서 그렇지만 나머지는 찾아가고 싸워도 안 늦어.
얘가 좀 특히나 오래 걸렸던 것 같은데, 과연? 얘?
어, 얘가 제일 단단해, 얘가. 싸우기도 오래 걸리고.
음,
아, 뱁새 어디 갔어? 여기 있다. 이거 받아, 이거.
뭐,
야, 여기 위로 올라와가지고 그, 금 캐라.
길게 꾹 눌러. 길게 꾹 눌러. 어, 나 집인데?
집으로 왔냐? 아, 여기 고대단에 있단 말이야, 아래. 금원석 캐면.
어, 집을, 전 곡괭이가 없어가지고.
예, 만들고 오세요. 그냥 누리만 오라는 거예요.
나 이제 포션 제조 다시 해야지, 이제.
그래, 해라.
아, 전송석은 이거 내고두고 다는구나.
아니야, 아니야. 이거 쿨 타임이야. 내고도 아니야.
아, 쿨타임, 아, 차네? 점점, 점점 차네?
그럼 내가 캐고 갈 테니까 집 좀 정리 좀 해봐.
이제 화염정 안 만, 응?
야, 이 많은 netherrack 좀 어떻게든 처분 좀 해야겠다.
어? 엔더맨?
Netherrack.
아니, 엔더맨이 집에 들어와가지고.
아, 어우, 힘들어.
음, 음, 음.
힘 포션, 힘 포션을 조금 더 만들긴 해야 될 듯? 불사의 토템 나 나시.
화염정은 괜찮냐?
어, 없어도 돼, 이제 화염정. 힘 포션만 있으면 돼, 이제.
광물이 여긴 어디 있다. 광물 삼 층에 있었네.
예, 예, 삼 층이요.
층별로 해놨어.
헐도,
도구는 아래 그 갑, 그거 일 층입니다. 갑옷은.
그러니까 redstone. 아, 뱁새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이거 챙겨.
응, 괜찮았다.
수선, 수선 저거 인챈트 했죠.
수선 나, 갑바랑
네 개 다 캤다.
모루 어디 있지?
집 삼 층.
집 삼 층.
에, 누리, 누리, 누리.
잠깐만.
아, 그 수선?
나 왜?
아니, 그냥 잡템이 개 많아. 저거 금칼 좀 합쳐야겠다.
합쳐, 합쳐. 우리 이제 netherite 그 형판이 얼마나 있지 우리?
형판? 많아.
오케이, 많아야 돼.
응, 많아. 걱정 마.
음,
금칼이랑 패널 좀 이거 합쳐야겠다. 하나 만들어 그냥. 어차피 금칼 쓰지도 않아.
<laughs> 와, 야, netherite full.
왜?
야, 이거 주황색 핀데? 갑바?
이거 말이 안 돼.
야, 나 빨간색이야, 맨 아래.
보스 한 번 잡는데 피가 존,
맨 아래 신발.
아니 그러니까
이거 엄청 달았다, 진짜.
그 얘가 스킬 중에 반각이 있잖아 얘가.
아, 말이 안 돼.
반각이 삼십이야. 이거 중간에 넌 벗어날 수 없다 할 때 방어구 사라지잖아.
개 많이 깎이긴 했어.
빡, 빡세네, 게임.
빡세요.
아니,
많이 빡세요.
아니.
곡괭이 좀 바꿔야겠다, 씨.
곡괭이 많아 우리.
모르 가서 합쳐야지.
웹세 수선 수선 자켓에 수선. 우리도
나 투구, 투구 빼곤 다 있어.
그, 다, 다이아만 좀 캐긴 해야 된다.
에?
다이아 블록까지 다 써버려갖고
어.
그 재물 그거였는데 까비.
뭐야, 재료 필요했었어?
어, 다이아 블록 필요하고 에메랄드 블록 필요하고 철블록, 금블록,
아,
자수정 블록 이거 필요해가지고 해놓은 건데 내가.
그 뭐냐, 거기
레비아탄 잡으러 갈 때?
현무암은 또 따로 모아둔 데 없냐?
어, 건축 블록에 뭐 현무암 칸 만들면 되지?
누리, 그래, 뭐, 엿다가 만들어라. 여기.
일단 상자 하나에다 넣어놔. 그감
어, 많이도 캤다. 야, 그, 이것만 좀 어떻게 해봐라.
잠깐만 나 netherrack 정리 좀.
그, 이것들만.
이거 잡템에다가 어, 흑암은 여기 있어.
영혼흙도 잡템에다가 넣어야겠다.
벽돌 계단은 잡템에다가 넣고.
그 다음이 여기 있다.
파닥, 파닥,
먹을 게 필요해.
다이아 투구가 없어서 네더 투구를 못 만드네.
그리고 우리 지금 컨텐츠가 너무 짧게 끝나버렸어.
야, 짧진 않아.
한 시간이 짧은 거야.
야, 그 한 세트 남아있던 그 빵 어디 갔냐? 싹 다.
그걸 제가 먹었음.
아,
보스 잡으면서 한 세트 다 먹어지던데? 아니, 너무 많이, 이 밥을 너무 많이 먹었던 것 같은데, 아까 돌아다니면서.
어,
아, 형판이랑 블레이즈 가루 netherrack
일단 나는 조금, 끝났으면 좀 쉬어야 될 것 같아. 두통이 있어가지고, 어,
예, 뭐, 쉬세요. 오늘 이 정도로 끝낼 거예요. 저희도 힘들어요.
완전 쉬,
인정.
나는, 나는 먼저 일단 쉬러,
일단은
예,
일단 그럼 나 먼저 쉬러 가보겠습니다.
아,
예, 가세요.
야, 잠깐 가지 말아봐.
응?
이거 하나 보고 가지. 갑옷.
뭐?
이그니스 갑바이스.
이그니스 각각?
근데 그거 부족하지 않겠냐?
두, 아까 두 개, 두 개밖에 못 얻는 거 아니야? 한 번, 한 번 잡을 때 하나 얻는 거 아니야? 다 세 마리 더 잡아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럼?
아니야, 한 번엔 세 개 나와.
아, 그래? 생각보다 효율, 생각보다 효율적이구나.
야, 그거 형판 어디 가서 형판.
평판? 잠만. 평판, 뭐야. 아, 그 위층에다가 올려놨다. 그, 삼 층에다가.
아니, 다이아 칸에 없는데?
다이아카. 였다가, 어, 뭐야.
다이아 칸에 없는데?
왜 없어?
배낭 봐봐, 배낭.
아, 배낭, 배낭 잘못 봤다. 잠만, 어, 빼져 있고. 여기, 열 개.
얼마나 만든 거지? 야, 열 개씩 필요가 없는데 다이아를 너무 다 갖다 바쳤네?
아니, 야, 우리 이거 하나하나 다 만들려면 하나, 둘, 셋, 넷, 다, 열.
야, 뱁새야, 삼 층으로 와봐.
삼 층? 집 삼 층? 어, 집 삼. 에?
이제
뭔디?
이제 내가 이걸 만들었거든? 요거 요거.
이거 네더가빠에다 강화하는 거야? 어, 뭐야, 어.
평판, 갑바, 주개. 어때?
이거에다가 파란색
이거야. 갑바.
오, 어, 아까 걔가 보스가 입고 있던 거랑 똑같이 생겼다.
어, 그리고 일로 와봐, 이제. 또 내려와봐.
너 좀 집간지인데? 어, 왜 이렇게 빨라?
일 층에.
어디로 내려갔어?
일,
응, 응, 응,
여기서 이거 모루에다가
응.
빨간 집어넣고,
기운.
이거 갑옷이랑 겉날개를 합치면은 이렇게 날개가 생겨, 이렇게.
가문비난도 넣고,
오, 날아봐. 망토 갈라지는 것 좀 보자, 야. 어, 오, 오, 오.
망토 안 갈라져, 일자야.
아, 일자야?
불에는 집어넣고.
응,
원래 겉날개 키면 갈라, 갈라지지 않나, 저거? 안 갈라졌나?
옛날 거.
아, 옛날 거. 아, 근데 재밌다. 좀 게임이 어려울 뿐 재밌네.
어려운 만큼 재밌어요, 저기.
근데 엄청 빡세긴 하다.
소각자 만들 거야?
한번. 응?
그거야, 소각자 만들 거야, 소각자?
어, 뭐 줄까?
네더라이트 검 하나만 있으면 돼.
아, 그러냐? 없는데.
소각자 모임?
어?
근데 내라검이 없어, 우리.
속,
네라 주개 있지 않아?
어, 아, 야.
근데 에픽, 나 궁금한 게 있는데 에픽파이트에서 원거리 무기가 뭐가 있어? 활, 똑같이 활인가?
엔더 블라스트라고 보여드릴게요, 잠만.
아니, 나 근접, 근접 싸움을 너무 못하는 것 같아서.
일단 꺼야겠다. 네, 여러분 오늘 이렇게 사 회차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중간에 끊겼는데 정말 죄송합니다. 갑자기 끊겨가지고. 그럼 안녕.
응?